구경할 게 많다. 거봉이 얼마나 큰지. 떨어져 도망가네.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츄르? 츄르, 츄르.
보양식이야?
보양식 간식.
나 동영상 찍은 게 있는데.
엄청 먹네?
응?
편하게 좀 앉아서 먹지.
네? 맛있는데 뭐 좀 앉는 게 힘들어야지.
그래서 그냥.
식사 중이네.
응. 야, 야, 야. 좀 남았는데.
먹지 마. 대부분 찍는 거 찍는데 뭐 저희들은 찍지도 않아.
아저씨, 다 먹었어. 껍질까지 먹었구나.
배가 부른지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. 아침에 커피 한잔 하러 나왔는데 가을이가 저한테 왔어요. 발에 계속 부비적거리고 있어요.
뭐 하는 거야?
대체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아무래도
어.
츄르를 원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몇 개 없으니까 등이라도 쓰다듬어 줘야겠어요.
아이고, 발라당. 발라당.
츄르 달라고 깨무는 것 같아요.
알쏭달쏭하네요. 츄르를 계속 안 주다 보니까 이제 제 발에 관심을 끊었어요. 어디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고양이 마음을 알고 싶어요.